네, 오월 이십사일 성곡미술관 본관에서 지금 성난희 선생님 아티스트 토크를 관장을 여기서 우연히 해우를 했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네, 이번 여기 성곡미술관에서 이루어지는 전시에 대해서 한마디 좀 해주시죠.
아, 지금 성곡미술관에서 하는 전시는 부산시립미술관이 기획하는 전시고요. 저희가 지금까지 해왔던 젊은 시각 새로운 시선 전시입니다. 이 전시는 부산 지역의 젊은 작가들을 지원하고 발굴하고 프로모션하는 전시였고요. 올해부터는 저희가 이 프로젝트를 좀 확장을 했습니다. 다시 말하면 지역 안에서만 발굴하고 프로모션을 하는 게 아니라 이 작가들보다 롱텀으로 장기적으로 그리고 다면적으로 지원하는 프로그램을 바꿔서 부산 지역에 있는 작가들을 발굴해서 우리가 비평 워크샵이라든가 또 큐레이터 멘토링이라든가 이런 과정을 거쳐서 또 서울에서 전시도 하고 또 내년에는 해외에 나가서 전시를 하고요. 또 우리가 소장품으로도 제안을 하고, 그러니까 단지 한 번의 전시가 아니라 어, 좀 글로벌하게 다양한 각도를 장기적으로 지원하는 프로그램의 일환입니다.
이번 전시에 참여한 작가는 몇 명이죠?
총 여덟 명이고요.
네.
부산 지역의 출생, 출향, 정주 작가 중심으로 저희가 어, 오픈콜로 선정을 했습니다. 약 백오십 명의 그 지원자 중에서 여덟 명을 선정을 했고요. 이러한 전시는 단지 또 지원 작, 지역 작가들을 발굴한다는 의미뿐만 아니라 지금 불균형화된 지역과 중앙 간의 미술 생태계를 좀 균형화시키자. 또한 담론 자체도 보다 민주적인 담론, 중앙 집중적 담론이 아니라 좀 민주화된 담론으로서의 어떤 생태계를 만들어 보자 라는 좀 그 거대한 의미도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번 전시에 참여하는 작가들은 작가들뿐만 아니라 앞서서 얘기한 것처럼 어, 국내외 다양한 비평가들과 큐레이터들이 연계합니다. 연계해서 다양한 담론도 만들어내고 워크샵도 하고 아티스트 토크도 하고 이런 과정적 프로세스도 저희가 아주 탄탄하게 준비를 했고요. 올해는 지금 성곡미술관에서 지금 전시를 하고요. 내년에는 해외에서 전시하고 아마 이천이십팔 년도에는, 내후년에는 이천이십칠 년도죠. 내년에는 부산에서 또 전시를 할 예정입니다.
네, 지금 우리 서진석 관장 또 새로운 프로젝트를 준비한다는 얘기를 들었는데 거기에 대해서도 한마디 해주시죠.
어, 무엇보다도 부산 시립미술관을 지금 리모델링 공사 중입니다. 그래서 내년 이제 하반기에 어, 재개관을 하는데요. 지금 리모델링 하기 위한 또 굉장히 많은 건축적인 저희가 과정이 중에 있고요. 그래서 무엇보다도 그 리모델링을 하는데 모든 걸 다 집중을 해야 되고, 또 재개관한 이후에는 새로운 미술관으로서, 미래형 미술관으로서 변화하기 위한 다양한 어, 기초적 인프라를 만들기 위한 프로젝트들을 할 겁니다. 올해 내년 상반기에. 그래서 무엇보다도 저희가 글로벌 네트워크를 하기 위해서 미래미술관 포럼이라는 것도 얼마 전에 끝났고요. 아마 올해 하반기에는 미래예술행정, 다시 말하면 새로운 미술관이 재개관되면 새로운 행정적 시스템도 필요하겠죠. 보다 미래형 예술행정, 행정이 아닌 예술행정 시스템을 얘기하는 겁니다. 거기에 대한 또 글로벌 포럼도 있습니다. 올 하반기쯤에 저희가 할 예정이고요. 또 내년에는 또 아까 앞서서 말씀드린 것처럼 또 미래형 미술관 포럼이라든가 또 아시아 영 큐레이터 포럼이라든가 저희가 보다 글로컬 미술관으로 나가기 위한 국제적 인프라를 확충하는, 확충하려고 하는 그런 프로젝트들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내년 상반기까지.
네, 마지막 질문인데요.
네.
우리가 그 부산시립미술관의 새로운 모습으로 이렇게 전관 개관이 언제이죠?
어, 지금 현재로는 내년 저희가 하반기로 잡고 있습니다. 아마 구월 정도가 될 것 같습니다.
네, 갑자기 이렇게 만나서 좋은 인터뷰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성곡미술관 야외 조각장 조성목 선생님 작품이 보이고요.
되었던 것 같습니다. 회화에 대한 애착이 비판적 거리 없이 형성된 것일 수도 있다는 자각은 이후 제가 회화를 새롭게 바라보는 중요한 계기가 되었습니다. 회화는 강한 시각적 형상성을 기반으로 표현되지만 이러한 특징은 오히려 다매체적인 동시대 미술 환경 속에서 회화가 충분히 조응하, 조응하지 못하게 만드는 요인으로 작용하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렇기에 저는 회화의 형상적 속에서 회화가 어떤 방식으로 풀이될 수 있을지에 대한 제 생각을 공유드리고자 하는데요. 회화라는 장르가 지닌 역사성과 전통에 뭐 무책임하지 않기 위해서 이런 것들을 자의적으로 해석하거나 단순히 재구성하는 태도를 경계하고, 예, 경계해야 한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렇기에 앞으로 어떤 시선과 태도로 회화를 확장해 나갈 수 있을지는 늘 고민과 주저함이 어, 공존하고 있는데요. 특히 제가 중요하게 생각하는 점은 과거 이미지 구현의 주요 매체였던 회화가 동시대 이미지 환경 속에서 어떻게 담론을 형성할 수 있을까에 대한 질문입니다. 우리는 이제 이미지를 통해 거의 모든 정보를 접할 수 있는 시대에 살고 있으며 어, 이미지 자체가 정보를 대리하는 기능을 하기도 합니다. 그러나 아이러니하게도 이처럼 이미지가 넘쳐나는 환경은 사고를 자극하기보다는 오히려 사고를 억제하거나 단절시키는 양상도 어, 함께 드러내고 있습니다. 이러한 환경에서 회화는 어떤 방식으로 작동할 수 있을지, 그리고 어떤 시각적 언어를 통해 다시 사고를 열어줄 수 있을지 어, 지속적으로 고민하고 있습니다. 또한 저는 에이아이의